자, 반갑습니다. 저는 꾹TV의 꾹입니다. 바쿠칸을 가지고 아주 재밌게 노는 방법. 야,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볼게요. 자, 여러분들, 이 바쿠칸을 가지고 아주 재밌게 노는 방법, trick shot. Trick shot도 이 꾹TV가 또 많이 했었는데 오늘 trick shot은 여러 가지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. 하기는 뭐 이 꾹TV가 뭐 trick shot은 너무도 너무도 성공을 잘하기 때문에 오늘 뭐 걱정은 없어요. <laughs> 와, 이건 진짜 너무. 첫 번째 trick shot으로 비행기를 준비를 했습니다. 이건 거의 지옥의 난이도인데 어 이제 옆에서 이제 스태프분께서 이 비행기를 날려주실 겁니다. 어 여기 근데 컵이 달려있죠? 그래서 저는 바쿠간을 던집니다. 던져서 들어가면서 팝업이 되면은 성공이 되겠습니다. 어, 너무도 쉽네요. 이 꾹TV가 바쿠간을 가지고 얼마나 재밌게 노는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trick shot 시작합니다. <laughs> 와, 이거 너무하네. 와, 이거 진짜 너무. 같이 날아가면서 던지는 거야. 그래, 좋아. 그 방법이야. 와! <laughs> 좀 낮게 이렇게 살짝 여기서 이렇게 약간 포물선 그렸을 때 그때 제가 딱 집어넣을게요. 밑으로 이렇게 꽂으란 말이에요. 이렇게 올라가게. 뭔 느낌인지 알죠? <laughs> 그냥 따라가서 이렇게 넣으면 되잖아요. 그죠? <laughs> 늦지 않았어요? <laughs> 어디 가세요? 이건, 이건 잘 날려주시기도 해야 된단 말이에요. 좋았어. 와! 와! 진짜 늘 뻔했어. 와! 와! 아우. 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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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거 노린 거죠? 아! 아! 들어갔어! 들어갔어! 팝업도 됐어! 들어갔어요! 비디오! 비디오 판독! 비디오 판독! 들어갔어! 들어갔다 나가서 들어갔다 나왔다니까요?
명예의 남자! 첫 스타트를 성공으로 이끕니다. 자, 이번 트릭샷은 어, 정말 또 간단하지만 굉장히 <laughs> 굉장히 힘든 어, 트릭샷이 되겠습니다. 어, 여기 일단 룰 설명드리면 여기에 지금 컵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죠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어, 스케이트보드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 여기 아주 귀요미 바쿠간이 하나 <laughs> 올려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거를 간단합니다. 밟아서 바쿠간을 <laughs> 컵 속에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이제 팝업까지 시키면 성공이 되는 트릭샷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일단은 첫 번째는 일단 각도를 한번 봐야 되죠. 제 생각에는 이 정도는 돼야 될 거예요. 가운데로 쏙 들어가려면. 이게 좀 살짝 쳐야 되나? 너무 세게 쳤나? 아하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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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, 바로, 바로 감 잡는 거 봤어요? 아! <laughs> 아니, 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, 여러분들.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요. 오케이, 세 개. 삼 알! 와, 세 개 했는데 세 개 딱 들어가. 오케이. 어! 와! 아, 진짜. 봤죠? 각도! 아, 진짜 너무 아깝다. 편안하게. 아! 와! 그냥 컵만 맞게 해주세요. 컵만! 콕! 진짜 한번 들어가, 제발! 아! 진짜 어떻게, 진짜 너무 맛있는 거 아닙니까? 어? 진짜 너무 맛있다. 아! 아래 도저히 안 들어간다. 이거 말도 안 된다. 이거는 몸풀기였습니다. <laughs> 이제 짜릿함 두 배를 느끼시러 다른 트릭샷으로 가보도록 하죠. 자, 여러분들, 다음은 회전하는 컵에 바쿠간을 넣는 트릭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요거는 조금 어, 어려울 것 같아요. 제가 꼭 성공해서 여러분들에게 성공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돌려주세요. 자, 이제 뭐 첫 번째 성공한다 이런 쓸데기 없는 소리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될 것 같아. 어! 더 돌려주세요. 전 이 속도로 하는 건 자존심 상해서 십칠 킬로미터로 좀 맞춰주세요. 오케이. 아. 와! 어, 될 것 같은데. 될 것 같은데. 이게, 이게 문제예요. 트릭샷은. 될 것 같은데, 안 돼! 아주 그냥. 어? 와! 이야! 됐다! 됐다! 아!